안녕하세요. 씨알오바입니다. 극조수온기고요. 눈 대신 비가 내리고 있는 그런 낚시터입니다. 오늘은 이동식 PC 역광탑이 장착되어 있는 찌를 가지고 PC 역광탑을 밑으로 최대한 내려서 딸깍하는 찌맞춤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오늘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채비는 고정 2분할 채비이고요. 본봉돌은 기둥 홀더를 이용해서 추를 넣어서 맞춰놨고요. 바닥봉돌은 swivel 0.4g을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 목줄은 20cm 정도 그렇게 사용해 볼 거고요. 오늘 바늘은 무민을 4호를 사용해 볼 거고요. 목줄 길이는 7cm 정도 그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. 바늘 없이 맞추는 무바늘 찌맞춤으로 딸깍해서 찌맞춤을 했고요. 오늘 미끼는 글루텐을 좀 사용해 볼 건데요. 글루텐은 신배라고 와다를 25cc씩 넣고 물을 50cc 넣어서 놔뒀다가 손물을 줘가면서 잘 치대 놓은 상황이고요. 오늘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하는 찌가 찌탑에 이동식으로 PC 역광탑이 두 마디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찌인데요. 최근에 출시가 돼서 전 시간에는 PC 역광탑을 위로 최대한 올려놓고 딸깍하는 찌맞춤으로 낚시를 해봤었고요. 오늘은 찌맞춤을 두 마디를 찌탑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서 딸깍하는 찌맞춤을 한 다음에 다시 두 마디의 PC 역광탑을 제일 위로 올려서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내어놓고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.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극조수온기인 시기인데 올해는 날씨가 좀 푹해서 그런지 눈 대신 비가 좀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PC 역광탑이 장착돼 있어서 찌탑이 아주 잘 보이고 해서 일부러 오늘 비가 내리는 흐린 날에 이렇게 좀 낚시터에 나왔고요. 찌탑은 아주 잘 보이네요. 살짝 살짝 빨어 올리질 못하고 찌탑을 좀 올려야 되겠구만.
찌탑에 두 마디의 PC 역광탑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찌탑이 좀 무거워서 그런지 쿵쿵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고요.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극조수온기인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좀 빨리 챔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하는 찌는 전장 60이고요. 2.8g 정도 되는 7.5푼 정도 되는 그런 찌를 좀 사용하고 있고요. 현재 낚시하는 그 포인트의 수심은 1.8m 정도 되는 그런 수심이고요. 이곳 낚시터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약수 낚시터인데, 입구에 들어오면은 입구 쪽은 수심이 좀 약간 낮고요. 가운데 쪽은 2m권인 그런 낚시터입니다. 주어종은 향붕어이고요. 가끔 토종붕어나 중국붕어도 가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운영 시간은 아침 8시경에서 저녁 10시 정도까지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. 입보료는 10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올림 전용탕이고요. 내림이나 다른 장르의 낚시는 못하는 그런 낚시터입니다. PC 역광탑 두 마리가 찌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그 무게 때문에 좀 빨리 내려가는 상황이고요. 올라올 때는 아주 묵직하게 그렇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오, 춥다. 오유, 바람이 엄청 차네. 바늘을 끝에 부분을 바늘로 이렇게 뺐다 꼈다 했더니 그 부분이 입질을 했는데 그 부분이 끊어진 상황이고요. 무바늘 찌맞춤이기 때문에 찌맞춤 필요 없이 바늘만 바로 달고 낚시를 또 하면 됩니다. 극저수온기다 보니까 입질 보기가 쉽지 않네요. 작은 반응에도 좀 챔질을 좀 빨리 해야지 그나마 좀 붕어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뭘 또 물고 있어? 물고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있다가 걸렸구만. 그래, 그렇게 올려야지.
3분의 1 마디를 까야 돼. 3분의 1 마디가 세오라 네오라 올라오니 입질이 이렇게 약하니 입질이 뭐 올라오는 건지 안 올라오는 건지도 모르게 아주 올라오고 있는데 치열해.
뭐 좋다.
오늘 낚시를 좀 해봤는데요. 날씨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지 아주 입질 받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오늘 그 이동식 PC 역광탑을 가지고 낚시를 해봤는데요. 뭐 두 마디를 밑으로 최대한 내리고 딸깍 하나 찌맞춤을 하고서 다시 PC 역광탑 두 마디를 위로 올려놓고 낚시를 해봤습니다. 그런데 뭐 입질이 오늘 뭐 전혀 없는 상황이고 뭐 치어들만 서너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른 날 또 뭐 같은 찌맞춤으로 해서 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터에서 씨알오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